안녕하세요. 웹소설 낌 작가입니다. 생각보다 받은 질문이 많아서 제가 영상을 하나하나 만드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제야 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휘력을 키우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일단 이 주제에 앞서 웹소설 작가에게도 과연 뛰어난 어휘력이 필요한가? 이 질문에 대한 답변부터 먼저 해볼게요. 아무래도 순문학 같은 다른 글들에 비하면 웹소설은 거창한 미사여구를 필요로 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그게 웹소설이 상대적으로 수준이 떨어진다? 그런 건 아니고요. 큰 이유는 웹소설에서 가장 우선시되는 게 바로 가독성이기 때문입니다. 부가적으로 스낵컬처라는 문화적 특성도 있고요. 웹소설을 읽는 독자들은 빠르고 재밌고 자극적인 이야기들을 섭렵하고 싶어 하는데 문장에 미사여구가 잔뜩 들어간다면 스토리 전개가 더뎌집니다. 좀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미사여구가 많이 들어간 경우에 묘사가 많이 들어간다고 할 수 있고요. 묘사라는 건 마치 멈춰있는 시간을 그림처럼 한 장면으로 표현하는 걸 말하는 거겠죠. 그런데 만일 묘사를 위한 미사여구가 잔뜩 들어간다고 했을 때 그건 웹소설 장르 특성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. 하지만 이건 다른 장르와 비교했을 때 그렇다는 거고요. 웹소설도 결국 글이기 때문에 어휘력을 아주 필요로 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어휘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! 어휘력 높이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단어장 만들기입니다. 사실 이 방법 하나만 아셔도 어휘력을 금세 높일 수 있다고 장담하는데요. 글을 쓰다 보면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익숙한 단어를 반복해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쓴 방법은 바로 단어장 만들기입니다. 분명 귀찮을 순 있지만 만일 내 어휘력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단어장 만들기를 꼭 해보시라고 추천드릴게요. 단어장을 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단어를 쓰고 뜻을 적고 예문을 씁니다. 이때 모르는 단어만 쓰는 게 아니라 자주 쓰지 않는 단어 그리고 모르는 단어 이렇게 두 가지를 적습니다. 아는 단어는 굳이 뜻을 적진 않고요. 뜻을 명확하게 하고 싶은 것만 M자를 표시해서 그 옆에 뜻을 적어둡니다. 예문은 이 단어가 어떤 타이밍에 쓰여서 나에게 인상 깊게 다가왔는지 그거를 적어두시는 겁니다. 물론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책에서 본 단어 조합을 그대로 옮겨 쓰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이거는 그대로 베끼는 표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어 조합은 알아서 잘 맞추셔야 되고요. 이 단어가 왜 인상 깊었는지 그 느낌을 기억하기 위한 예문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이건 제가 실제 쓰고 있는 단어장인데요. 앞서 말했듯 이곳엔 모르는 단어나 자주 쓰지 않는 단어들을 수집합니다. 이 두 가지만 써도 충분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자주 쓰는 단어와 중복되는 뜻을 가진 유의어도 적어 넣습니다.
단어의 다양성을 위해서요. 자주 쓰는 단어를 반복해서 쓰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 대체제를 찾는 거죠. 중복되는 뜻을 가진 유의어를 수집하는 방법은 뒤에서 한 번 더 짚어볼게요. 예전에는 이렇게 영단어장에 직접 수기로 적었었는데 요즘엔 단어장을 들고 다니기 힘들기 때문에 전 이렇게 폼을 만들어서 태블릿 피씨에 따로 저장을 해두었습니다. 직접 펜으로 쓰시는 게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저처럼 태블릿 피씨가 편하신 분들은 폼을 만들어서 단어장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단어장 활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억지로 외울 필요 전혀 없고요. 글쓰기 전 아무데나 펼쳐서 십 분씩만 단어들을 쭉 훑어봅니다. 눈으로 훑어보는 건 아무래도 효과가 약하기 때문에 소리를 내는 건 아니더라도 입으로 중얼거리면서 단어를 읽습니다. 그렇게 매일매일 반복하다 보면 단어장에서 자주 본 단어들이 자주 쓰는 단어가 되고 이 패턴을 반복하다 보면 자주 쓰는 단어가 늘게 될 겁니다. 어휘력 기르는 방법 참 쉽죠? 아마 이 방법들을 다들 알고 계시긴 할 거예요. 그런데 막상 실천이 어려웠겠죠. 하지만 여러분, 귀찮은 작업을 할 때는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노력 없이 얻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구독해! 두 번째는 바로 네이버 사전 이용하기입니다. 단어장을 만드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사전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. 먼저 내가 원하는 단어를 찾아보는데 가끔 쓰다 보면 단어가 중복되는 경우가 있어요. 단어가 한정적이면 아무래도 읽는 독자들이 그 맛이 떨어지겠죠. 그럴 때는 네이버 사전에 나와 있는 유의어를 한번 참고해 보세요. 앞서 말했던 유의어를 수집하는 방법도 저는 이 네이버 사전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예문도 한번 쭉 훑어보시고요. 이 방법으로 어휘력이 쑥 올라간다고 장담할 순 없지만 적어도 중복되는 단어를 피할 수는 있을 겁니다. 구독할 거지? 어휘력 높이는 방법 세 번째는 바로 필사하기입니다. 이거는 단어장 쓰는 것보다도 더 귀찮은 상위 버전인데요. 필사는 문장력을 기르는데 가장 빠른 방법 중 하나입니다. 필사란 빈 공책에 문장을 그대로 옮겨 적는 거, 베껴 쓰는 걸 말합니다. 위에서 보셨던 단어장처럼 단어만 옮기는 방법도 있지만 마음에 드는 문장을 옮겨 적으시거나 단편 소설 하나를 통째로 베끼는 것도 좋습니다. 필사를 할 때는 문장을 한 줄씩 읽고 그걸 그대로 옮겨 적는데 저는 직접 손으로 쓰는 걸 추천하지만 타이핑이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. 다만 필사를 할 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건 글자 모양을 그대로 베끼는 게 아니라 읽고 외워서 쓴다는 생각으로 글자를 옮겨보세요. 그래야 머릿속에 그 문장들이 남습니다. 좀 더 비유적으로 표현하자면 문장을 음미하듯 읽고 머금었다가 공책에 뱉는다는 생각으로 쓰시면 됩니다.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 생각 없이 그림 그리듯 글자만 옮겨 적고 내가 쓴 필사 공책들을 보면서 아, 난 필사했어 라고 뿌듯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하는 건 그저 시간 낭비일 뿐이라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.
그런데 이때 필사할 문장들을 고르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의 팁을 드릴게요. 좀 깔끔한 문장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넷 뉴스를 보면 사설 칼럼이 있어요. 그중 논설위원 칼럼 위주로 필사를 해보세요. 에이포 용지 한 바닥 정도가 나오는데 문장을 깔끔하게 쓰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미사여구가 가득한 문장, 긴 문장도 주어, 목적어, 보어에 맞게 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단편소설을 위주로 필사를 해보세요. 오래된 단편소설이어도 상관없고 담고 싶은 문체를 가진 작가님들 위주로 베끼면 좋습니다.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외국 작품은 되도록 필사하지 마세요. 우리는 이미 번역체에 많이 길들여져 있는데 외국 작품을 필사하다 보면 그 번역체에 익숙해지기 쉽습니다. 여기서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. 제가 앞서 말씀드린 건 문장력을 기르기 위한 필사이기 때문에 웹소설은 제외입니다. 웹소설을 필사하는 방법은 다릅니다. 웹소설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가독성과 스낵컬처에 특화된 장르이기 때문에 문장을 하나하나 음미하듯이 필사하는 건 별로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. 만약에 웹소설을 필사한다면 그건 연출이나 전개, 구조를 위한 필사를 하셔야 됩니다. 웹소설은 문장을 음미하듯이 따라 쓰는 게 아니라 몇 화, 몇 번째 줄에 어떤 장면, 어떤 대사가 나왔는지, 몇 화에 악역이 등장했는지, 몇 화에서 조력자가 어떤 식으로 등장했는지 이런 구조나 장면들을 분석하시면서 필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린 문장력을 기르기 위한 필사와 웹소설 필사는 엄연히 다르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. 구독해! 여기까지 어휘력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첫 번째, 단어장 만들기, 두 번째, 네이버 사전 이용하기, 세 번째, 필사하기입니다. 이 모든 방법들이 뛰어난 효과를 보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그 과정이 무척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저 쓰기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게 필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란 생각이 들고요. 노력 없이 얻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휘력이나 문장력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방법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 오늘도 건필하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안녕.